월요일은 가을비 소식이 있습니다. 중서부 지방에 적은 양이지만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게 내리겠는데요. 오후부터 일부 황해와 동해에 강풍과 높은 물결까지 예상됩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고요. 해안가 시설물 관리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력 시월 일일은 대조기로 물살은 빨라지고 조차는 커지겠습니다. 조차는 동해나 남해안보다 황해가 큰 편인데요. 인천이 십칠 시에 구백삼십팔 센티미터로 가장 높게 물이 차오르겠고요. 고조정보 주의 단계 이상을 보이며 침수 대비를 하셔야 하는 지역은 총 다섯 곳입니다. 해당 시간 한 시간 전후로 침수 피해 입지 않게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물결은 남해안이 영 점 오 미터, 황해가 영 점 육 미터, 그리고 동해가 영 점 팔 미터 이내로 낮겠고요. 수온은 평년 이맘때보다 비슷하거나 약간 높겠습니다. 세 포인트 가운데 가장 유속이 빠른 석모수도는 십오 시 십구 분 약 삼 노트의 세기로 동북동쪽으로 흐르겠습니다. 끝으로 목포항의 항만 해양지수는 내해와 배가 다니는 협수로 모두 안정적인 해황이 예상되는데요. 기분 좋은 청신호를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